이 단부터 구 단까지의 구구단 퀴즈입니다. 이 초 뒤에 폭탄이 터지니 그 전에 정답을 외치세요. 시작합니다. 이, 구, 십팔, 사, 칠, 이십팔, 오, 삼, 십오, 육, 삼, 십팔, 칠, 삼, 이십일, 구, 팔, 칠십이, 팔, 사, 삼십이, 사, 이, 팔, 이, 칠, 십사, 칠오, 삼십오, 팔이, 십육, 이오, 십, 삼팔, 이십사, 사오, 이십, 삼사, 십이, 육칠, 사십이, 구삼, 이십칠, 오팔, 사십, 칠칠, 사십구, 팔삼, 이십사, 육육, 삼십육, 이팔, 십육, 삼구, 이십칠, 오구, 사십오, 삼이, 육, 팔육, 사십팔, 오이, 십, 삼육, 십팔, 이사, 팔, 구육, 오십사, 육오, 삼십, 칠이, 십사, 이육, 십이, 사팔, 삼십이, 구사, 삼십육, 사사, 십육, 오칠, 삼십오, 팔칠, 오십육, 구구, 팔십일, 칠구, 육십삼, 이이, 사, 사육, 이십사, 육이, 십이, 팔구, 칠십이, 구이, 십팔, 육팔, 사십팔, 칠육, 사십이, 칠사, 이십팔, 오사, 이십, 칠팔, 오십육, 팔팔, 육십사, 오오, 이십오, 육사, 이십사, 삼오, 십오, 구칠, 육십삼, 팔오, 사십, 구오, 사십오, 사삼, 십이, 이삼, 육, 오육, 삼십, 삼칠, 이십일, 육구, 오십사, 삼삼, 구, 사구, 삼십육, 육오, 삼십.